안녕하세요. 벌써 십이월 연말이네요. 이번 달 영상으로 무엇을 찍을까 고민하다가 저를 구독해주시는 분들 중에 눈이 아픈 환우분들도 계시지만 가족분들 중에 눈이 안 좋으셔서 정보를 얻고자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눈이 아픈 가족에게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어떤 게 좋은지 몰라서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내가 눈이 좋지 않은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눈 관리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환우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실제 제가 먹고 있는 제품과 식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가족이나 보호자분들은 선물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유기농 블루베리입니다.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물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블루베리인데요. 안토시아닌은 망막의 손상을 방지하고 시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죠. 블루베리는 공복에 먹어도 참 좋은데요. 저는 오백 그램의 유기농 블루베리를 냉동 보관해 두고 아침마다 요플레에 얹어 먹으면 아주 좋더라고요. 일 킬로그램짜리는 구매해봤는데 소비하는 시간이 너무 길어서 신선도도 떨어지고 성에가 끼어 적은 용량을 사두고 빨리 비워서 먹는 편입니다. 두 번째는 서리태콩입니다. 쪄서 볶은 콩이라 단백질도 훨씬 풍부하고요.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비타민 에이, 루테인과 지아잔틴 같은 항산화물도 함유되어 있어요. 저는 쉐이크 먹을 때 넣어서 먹거나 요플레에 한 스푼 넣어 먹기도 해요. 세 번째는 케일 파우더입니다. 영양소가 듬뿍 담겨 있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케일은 우리가 알고 있는 슈퍼푸드 중에 하나죠. 눈 건강 지키시는 분들이라면 케일이 눈에 좋다는 건 알고 계실 거예요. 케일을 쌈이나 요리로 해서 먹어도 좋지만 매번 사고 씻어서 챙겨 먹기 힘들다면 케일 파우더 하나 두시고 물에 타 드셔도 참 편리합니다. 건강 챙기는 것도 내가 먹기 편리하게 만들어둬야 더 챙길 수 있는 거니깐요. 네 번째는 하와이안 스피루리나입니다. 이건 앞전 영상에도 제가 많이 보여드렸었는데요. 스피루리나는 식물성 고단백, 비타민, 미네랄, 항산화물이 풍부한 지구상 가장 오래된 해조류의 일종이에요. 루테인과 지아잔틴 같은 항산화물을 함유하고 있어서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밥 먹고 나서 한 번씩 물과 먹고 있는데요. 스피루리나는 가루로 섭취했을 때 가장 흡수율이 좋다고 해서 저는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는 하와이안 스피루리나를 몇 년째 먹고 있는데, 이게 그냥 먹으면 맛이 참 없어서 거북하시면 건강 주스나 두유, 선식 등에 같이 타서 드시면 괜찮아요.
다섯 번째는 구기자 발효 분말입니다. 이쯤 되면 저는 가루를 정말 좋아하는 걸 아시겠죠? 구기자는 안구 건조증, 눈이 침침해지는 시력 저하 개선에 도움이 되고요. 황반변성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루테인, 지아잔틴, 베타인까지 들어있고 이 베타인이 혈관 속 독소를 빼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눈에는 수천 개 이상의 작은 혈관이 분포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혈행관리 또한 매우 중요해요. 결국 혈관이 건강해야 눈도 건강하기 때문입니다. 구기자는 제가 차로 한번 일 티스푼을 물에 타서 따뜻하게 먹곤 합니다. 여섯 번째는 유기농 강황가루입니다. 강황이 좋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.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항산화, 항염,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 이 외에도 소화를 개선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데도 효과적이며 간 해독, 혈관 청소 등 건강상의 이점이 많은 음식입니다. 몸의 염증을 관리하고자 저는 주로 케일 가루와 함께 타먹고 있어요. 일곱 번째는 사과 식초입니다. 매일 사과 초모 식초는 일 대 오 비율로 물에 희석해서 먹는데요. 혈당을 조절해주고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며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. 저는 매일 디톡스 역할을 식초가 해준다고 생각하고 식후에 한 잔에서 두 잔씩 마시고 있어요. 여덟 번째는 안구 찜질팩입니다. 제가 기존에는 기계로도 사용했었는데요. 자꾸 충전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이 제품은 물을 뿌려서 삼십 초 데워도 되고 그냥 삼십 초 데워도 돼요. 충전하지 않고 그냥 쓰니까 매우 편합니다. 찜질팩의 커버는 분리도 가능해서 손 세탁도 돼요. 눈이 건조하신 분들은 찜질팩을 하루 한 번씩 사용하시면 촉촉한 눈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찜질팩을 올려두고 있는 시간은 내가 의식적으로 눈을 쉬게 만드는데요. 일상을 살면서 눈을 쉬게 하는 시간을 정해둬도 실천하기는 어렵잖아요. 찜질팩 올리는 시간을 정해두시고 하루 한 번은 꼭 의식적으로 눈을 쉬게 하는 시간을 주시기 바랍니다. 아홉 번째는 블레파졸인데요. 찜질팩 후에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특히 나이가 드실수록 세수만으로는 눈의 이물질도 깨끗이 제거하기 힘드실 거예요. 블레파졸로 눈을 청결하게 관리하시면 이것만으로도 안구건조증, 안검염 등을 예방하실 수 있어요. 부모님이 혼자서 힘드시면 한 번씩 해드려도 좋아요. 사용하는 방법은 제가 오른쪽 위에 달아둘게요. 클릭해 두시고 영상이 끝나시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열 번째는 괄사예요. 저는 괄사를 미용 목적 이외에도 몸과 머리 혈액순환 관리로 쓰는데요. 한 개는 샤워실에 두고 몸에 림프절 마사지 할 때 쓰거나 머리 감을 때 두피 마사지를 해요. 그리고 다른 한 개는 일상에서 목 뒤부터 머리 전체 마사지를 하는데 쓰고 있어요.
괄사는 혼자서 관리하기도 쉽고 하고 나면 시원하게 효과도 뛰어나기 때문에 정말 애정하는 물건입니다. 저는 이 두 가지를 쓰고 있는데 입문해 보시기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많은 분들이 아시는 알에이치 투 영양제입니다. 망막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알에이치 투 영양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. 영양제에 대해선 오른쪽 위쪽에 링크를 걸어둘게요. 한번 참고해 보시고 선물이나 구입을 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제가 먹고 있는 제품을 소개시켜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까요? 눈 선생님들께도 눈이 아프신 가족분들께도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이 외에도 현재 눈 관리하시면서 추천하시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제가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 덕분인진 몰라도 저는 이천십팔 년 이후에 추가 주사 없이 근시성 황반변성을 그대로 유지 중이고요. 정기 검진만 받고 있어요. 그리고 시력도 팔 년 전과 거의 비슷하게 유지 중이에요. 하지만 좋은 걸 먹는 것보다 중요한 게 눈에 나쁜 걸 하지 않는 거잖아요. 그래서 눈 건강에 좋지 않은 스트레스 관리 또한 필요한 것 같아요. 추운 겨울이지만 집안에서 스트레칭이나 간단한 운동도 좀 하시고요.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서 햇빛도 좀 보시고 영양가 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면서 눈 건강한 겨울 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내년에 도움이 되실 만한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. 연말 잘 마무리하세요. 감사합니다.